안녕하세요. 부평히어로즈 에어맨입니다. 아, 오늘 듀얼, 듀얼리스트 넥서스 싱크로 지원팩이라고 속여 팔고 있는 팩이에요. 사실 싱크로 지원팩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퓨어리가 제일 세고 어차피 레볼싱 하나 먹으려고 뜯는 팩입니다. 팩이 좋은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나오는 건 불꽃성기사, 싱크론 지원, 그리고 퓨어리, 뭐 레스큐 에이스, 뭐 기타 등등 나와요. 일단 제가 이 팩을 뜯는 이유는 레볼루션 싱크론 몇 장 나오는지 보는 것도 있고, 제가 좋아하는 퓨어리 카드 더 모으려고 하는 것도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일단 노멀 레어 수집 갑니다. 노멀 레어 나오는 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십오 주년 기념 카드도 들어있다고 하는데 혹시 나오면 환호성을 질러보고 아니면 말고 이런 느낌으로 까보고 있습니다. 일단 지원 나온 카드됩니다. 이번에 이십오 주년을 기념해서 신규 종족이 추가됐어요. 이건 공룡이고요. 신규 종족이 추가됐어요. 환신마수족인가? 미세한 게 추가됐는데 왜 추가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디엠 카드들 리메이크로 이제 킹렉스 두 머리에 썬더렉스 뭐 이런 거 리메이크가 됐는데 이것도 왜 됐는지 모르겠어요. 왜 해주는 건지도. 일단은 쭉쭉 그리고 뜯어보도록 할 거고요. 네물렐리아 지원 나왔습니다. 이게 싱크론 카드고요. 네, 첫 번째 울트라 레어는 아, 코즈믹 퀘이서 드래곤이네요. 이것도 이제 신규 지원 카드라고 나왔는데 슈팅 퀘이서 드래곤에 코즈믹 블레이저 드래곤을 반반 무마니로 섞어놓으면 딱 요 모양이 됩니다. 아, 하여간 제가 원래 운이 좀 없기로 유명한데 시작부터 그냥 좀 슬프네요. 그냥 울트라 레어. 근데 이 팩 울트라 레어가 딱히 그렇게 먹을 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건 액땜했다고 생각하고 계속 해보겠습니다. 싱크론 지원 카드, 욕망의 포트, 그리고 이제 불꽃성 기사가 사실은 진짜 리얼충들이 하는 비엘 게임이었다, 뭐 이런 거. 그리고 신규 드라이트론 지원입니다. 근데 이 드라이트론이 점점 이제 주체를 잃어가고 베오르크티랑 하나가 되어가고 있어요. 다른 말로는 이제 점점 테마가 마탱이가 가고 있다, 이런 느낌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나듐 이렇게 나오고요. 이건 뭐 이런 카드, 뭐 일 세계 카드. 아, 그리고 두 번째 울트라 레어가 꽃미, 슈퍼 꽃미남 비셔스 싱크로 몬스터네요. 슈퍼 꽃미남 비셔스 싱크로 몬스터 효과는 엄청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쓰지 않는 테마라서 텐션이 좀, 네, 수상합니다. 아이, 좋아. 네, 아주 수상하지만 정말 좋습니다. 아, 레볼루션 싱크론이 나왔습니다. 흉악한 놈이에요. 패싱크로 가능하고 드래곤족 레벨 칠 나올 수 있고요. 필드 드래곤족 레벨 칠 있으면은 덱 하나 깔고 나옵니다. 아, 이게 레, 글로브 벌브가 인, 참, 벌브가 제한인데 이놈이 무제한. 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벌브는 서치도 안 되는데 얘는 서치도 돼요.
흉악한 카드입니다. 그리고 미칸코 신규 지원 카드, 그리고 신규 세괴, 그리고 불꽃 승기사 일 링크입니다. 일 링크인데 싱크로 몬스터 먹고 나와야 돼요. 좀 신기한 일 링크입니다. 아, 요새 불꽃 성기사 한데스 위주로 많이 돌아가고 있는데 좀 빌드가 재밌는 게 개발됐으면 좋겠어요. 한데스 같은 건 좀 재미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쭉쭉, 그리고 공룡 신지원, 그리고 이게 발리언츠 신지원, 그리고 이게 싱크로 신지원입니다. 싱크로 신지원은 그냥 봐도 그냥 파이브디즈 카드들 이빠이 그려놓고 이거 파이브디즈야 라고 하는 거고요. 아, 이게, 이게 환신야수였나 보네요. 네, 환, 야수족 네무넬리아 슈퍼레어 케이크. 아, 얘도 환신야수네요. 환신야수 신규 융합 몬스터, 그리고 케이크 퓨어리 카드. 무릎, 아, 시크가 망했네요. 시크가 미칸코 시크입니다. 뭐 어차피 한 장 정도 갖고 싶었으니까 잘 나왔다고 생각하겠습니다. 노말레어. 네, 노말레어가 나왔습니다. 노말레어가 이제 시, 우는 시조라는 카드인데, 아, 정말 귀엽게 생겼어요. 아, 좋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제 노말레어들은 제가 그냥 예전부터 수집하던 컬렉션 기질이 있어서 나와준 걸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네, 신규 함정 속으로. 네, 지금 충옥마에 채용을 해볼까 하고 있긴 한데 좀 고민이 많이 됩니다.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충옥마 카드들이 워낙 상대적으로 움직이는 수동형 카드라. 네, 그리고 신규 초융합 카드 나왔고요. 사실 이게 영상을 찍을 때 같이 찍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좀 수다라도 떨면서 하는데 오늘은 혼자 찍고 있습니다. 아, 네. 레스큐 에이스 신규 지원 사기 카드입니다. 그리고 루닉 신규 지원 레벨 구. 레벨이 구라서 다리가 아홉 개라는 말이 있는데 확실한 건 모르겠습니다. 네, 쭉쭉쭉쭉 퓨어리 퓨퓨퓨퓨퓨 레스큐 에이스 신지원. 아, 저주받은 그 카드 베어루크티 드라이트론. 아이고, 저희 매장 이제 매니저가 드라이트론 돌리는데 이거 보고 그날 오열했어요. 결국 갈 때까지 갔구나 이러면서 저는 기분 좋게 돌렸어요. 공룡 퓨어리 퓨퓨퓨퓨퓨. 아, 퓨어리 많이 나와서 기분 좋네요. 그냥 한 백 장까지 모아볼 생각이 있는데 카드들이 더 많습니다. 아, 네, 난 그냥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불꽃성기사 신규 카드입니다. 신규 싱크로 레벨 오짜리. 이것도 이뻐서 한 장 정도 갖고 싶었는데 딱 괜찮게 나왔네요.
아, 근데 레볼루션 싱크론이 진짜 봉입률이 안 좋나 봅니다. 지금 일단 시크가 초반에 빠져가지고 이제 영상을 찍는데 속도감이 붙네요. 파괴, 신규 지원, 히스이 카드, 얼타의 환상마수의 가젤 리메이크. 이제 얼티만 나오면은 이제 통 끝인 것 같은데, 어, 이제 빨리 뜯어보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얼티 하나 남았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제 뭐 리메이크 카드고 뭐고 그냥 미칸코 세 장 딱 빼놓고 레볼루션 싱크론. 아이고, 얼티도 미칸코네. 이런 씨. 와, 미칸코가 두 개. 얘 편집자 좋아 죽겠네요. 이거 보면서 이제 저거 저거 이쁘다 이러면서 이게 할 텐데, 와, 진짜 미칸코 두 개는 상상치도 못한. 와, 레보싱도 없고. 이제 special pack 까보고 영상 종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레볼루션 싱크론이 하나 나왔어요. 와, 심각한 수준인데, 아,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통깡이 워낙 잘 망하니까. 푸시! <laughs> 네, 신규 지원 염제 푸식입니다. 신규 지원 염제, 염사제왕 푸식. 와, 진짜. <laughs> 야, <laughs> 아, 울 것 같은데, 와, 뭐 나오긴 했네요. 짜잔. <laughs> 와, 진짜 보고 있으면 웃음배. 아, 이거 모르겠습니다, 이거. <laughs> 아이고, 어떡하면 좋냐. 이 심지어 이십오 주년 쿼터 생츄어리래요. 푸식도 아니고. 아, 어떡하면 좋아. 네, 일단은 이거는 제가 정말로 사랑하는 유저 친구에게 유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친구 뭐 도망가려고 할 테지만 도망 못 가요. 그 친구가 이제 저한테 할 말이 있기 때문에 음, 바로 붙잡아서 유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평히어로즈 에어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요. 항상 더 한 번 더 해주시는 사랑에 감사를 표합니다. 감사합니다.